자, 두 번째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 들어가 있죠. 함수에다가 배열을 넘기는데 배열이 절대 안 넘어갑니다, 이게. 자, 요거 문제를 print arr 풀기 전에 자, 제가 요거 팁 하나 드릴게요. 함수의 사이즈 구하는 거, 함수의 길이 구하는 거. 이게 이렇게 보면은 되게 쉬운데 뭐 함수를 여러분들이 뭐 이런 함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자, 이거 세라고 하면은 세기 힘들죠, 그죠? 저도 안 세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극단적으로 그 예시를 들어본 거고, 이게 엄청 많아가지고 내가 좀 세기 힘들다 그러면은, 그리고 여기에 어, 길이 표, 표시도 안 돼 있다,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럴 때 우리가 배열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단순히 산수예요. 단순히 산수. 자, 예를 들어서 얘가 네, 네 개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얘의 크기는 뭐다? 에이알알의 크기. int가 사고요. 그죠? 그게 네 개 필요하니까 십육입니다. 맞죠? 자, 요거는 여기 말고 다른 데다가 좀 해볼게요, 여러분. 요것도 자주 쓰는 거니까 알아두세요. 배열의 길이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저장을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 개수가 엄청 많으면 내가 못 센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럴 때 이제 원리를 이용해서 에이알알의 크기는 int가 사니까, 그죠? 이 int가 사니까 그게 다섯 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십이란 말이에요, 이게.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 정말 이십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사실 이제 이게 그럼 배열의 크기고요. 그죠? 이게 자료형의 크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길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양쪽에다가 이거 나누시면 돼요. 이걸로 자료형의 크기로 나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양변에 사로 나누면은 이 사가 없어지겠죠. 여기는 오가 될 거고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열의 길이는 길이죠. 어, 배열 크기 나누기 자료형 크기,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해, 구해, 구해볼게요. 자, int의 크기를 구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이십 나오고 사가 나오니까 얘를 얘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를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요 표현, 요 표현 기억하세요?